사장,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주례와 법도를 듣고 주님하라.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너희 조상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내가 너희에게 말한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여호와께서 바알부어리 일로 말미암아. 생한신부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발부어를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서 멸망시키셨으되, 아, 시키셨으되 오직 너희 하나님 하나님 여호와께 불어부터 단이 떠나지 않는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 지혜요 너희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식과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 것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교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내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내가 눈으로 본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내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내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내 아들들과 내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내가 호렙산에서 내하나님 여호와 앞에 썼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시며 너희가 가까이에 나와서 산 아래에서니 그 산의 불이부터 불길이 충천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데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뿐이으로 너희가 그말씀리만 듣고 형상은 보지 못하였느라 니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고식계 명이며 두둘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사 너희에게 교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셨나니 이는 너희가 거기로 건너가 받을 당에서 행하게 하려 심이니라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했을지 너희는 깊이 삼가라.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세기만 드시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에 나는 날개에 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키는 어떤 곤충의 형상이든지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어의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도 그리하여 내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다 하늘 위에 모든 천체 곧 너희의 하느님 여호와께서 천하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을 경배하며 숨기지 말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새풀무불꽃 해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오늘과 같아도 여호와께서 너희로 말미암아 내게 진노하사 내게 요단을 건너지 못하며 내하느님 교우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그 아름다운 땅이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명시하셨는즉 나는 이 땅에서 죽고 요단을 건너지 못하려니와 너희는 건너가서 그 아름다운 땅을 얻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삽니까. 너희의 하느님 교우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내하느님 교우와께서 그 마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내 하느님 여호와는 소멸라는불이시오 질투하시는 하느님이시니라. 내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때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내 하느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눈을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잡는 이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는. 땅에서 속히 멀 곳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진멸될 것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 보내실 그 여러 민족 중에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거기서 사람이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한 목사계신들을 숨기리라 그러나 내가 거기서 내 하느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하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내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 당하다가 끝날 끝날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종종하리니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 아니하시리라. 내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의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의 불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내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님이시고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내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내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내게 보이시고 내가 불 가운데에서 나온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 조상들을 사랑하신으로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건능으로 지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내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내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 하늘에는 아래로 땅에 계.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즉 다른 신이 없는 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내, 너와 내 후손이 복을 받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그때 모세가 요단 이쪽 해도는 쪽에서 세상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과거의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살리는 자가 그 곳을 도피하기 위함이며 그중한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 생명을 보존하기에 급 위함이라 하나는 광야 평원에 있는 베설이라 루벤 지파를 위한 곳이요 하나는 길르앗 나무실라가치파를 위한 곳이 하나는 바산 골단이라 모나세 지파를 위한 곳이었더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이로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주왕과 교류와 법도를 선포하였으니 요단 동쪽 베풀 버진편 골짜기에서 거리하였더라 이 땅은 헤스본에산 아머리 족속의 왕 시온에 게속하였더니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그를 쳐서 멸하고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고 또 바산 왕 오게의 땅을 얻었으니 그두 사람은 아머리 족속의 왕으로서 요단 이쪽 해 도는 쪽에 살았으며. 그 얻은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아루엘에서부터 시온산 곧 헤르몬산까지요. 요단 이쪽 곧그 동쪽 온 아라바니 피스카 산 기슭 산 기슭 기숙 아래 아라바의 바다까지있느라 오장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행하라. 우리 하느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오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곳 우리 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위불 가운데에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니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급당 종대였던 집에서 인도하여 냈는데 하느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땅위 물속에 있는 곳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을 전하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난내 하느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느님 인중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기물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읽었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읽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생각, 인정하지 아니할지라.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열세 통하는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내 아들이나 내 딸이나 내 남종이나 내 용종이나 내 손아 내낙이나내 모든 가축이나 내문 안에 유한한 계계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내남종이나내 요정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국당에서 종이 되었더니 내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어나니 그러므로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는 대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4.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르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가늠하지 말지니라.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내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낙이나 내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여호께서이 모든 말씀을 산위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흙광 가운데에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둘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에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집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나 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의불 가운데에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느님이 사랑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우리 오늘 우리가 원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가닥이 무엇이니까 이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고만에 우리가 우리 하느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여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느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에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일까? 당신은 가까이 나와 가서 우리 하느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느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답도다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복기를 원하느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정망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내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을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하셨느니그런중 너희 하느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자로나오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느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찾은 땅에서 너희날 나를 길러라 육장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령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곧 나와서 살자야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내 아들과 내 손자들이 평생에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내 나를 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곳을 조심하라 그리하면 내가 복을 받고 그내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것이 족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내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없이 네 음. 앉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내 손목에 매어 기울을 삼으며 내 민간 위관에 붙여 표로 삼고 또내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조상 이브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내게 죄르라 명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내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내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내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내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땅 중에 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요아를 찾지 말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유행세 알고이니라너는 다른 신들 곧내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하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신 하나님이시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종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래하면 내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내 모든 대적을 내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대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라. 후일에 내 아들이 내게 목기를 우려하는 요아께서 명령하신 현고와 교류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너는 내아들이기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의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요아께서 권능의 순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다니곧 요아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국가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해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르게 하기 위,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심이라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느님 여호와께서 사명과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을 알지니라 질정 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내가 가서 자제할 땅으로 들으시고 내 앞에서 여러 민족의 족속과 길을 가서 족속과 아무리 족속과 가난한 족속과 그리스 족속과 힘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 내게 지게 하시리니 그때 에 너는 그들을 짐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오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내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오 그들의 딸도 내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너의 아들을 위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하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짐을 서 갑자기 너희를 멸협하실 것이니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산 안을 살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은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살을것이니라 너는 여호와 내 하느님의 성민이라 내 하느님 여호와께서 지성만 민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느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시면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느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너는 너희의 조상들에게하심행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종 되었던 집에서 애국왕 바로의 손에서 송량하셨나니 그런 즉 너는 알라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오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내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봉해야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봉하시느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내게 명령하는 명령과 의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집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내게 은혜를 베푸실 것이라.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보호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내게 보호 주리라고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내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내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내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내가 복을 받음이 몸이 보다 훨씬 더하여 너희 중에 남녀와 너희의 짐승이 암수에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또 모든 질병을 내게서 멀리서 하 너희가 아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라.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내 눈이 공렬히 여기지 말고. 진멸하며 그들을 신을 섬기지 말라 그 것이 되게 울모가 되리라 내가 혹시 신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추천할 수 있으리요 하리라만는 그들을 두려하지 워 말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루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기억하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 내가 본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성과 편파를 기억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오. 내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를 와 피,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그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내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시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들짐승이 변성하여 너를 해할까 하노라. 내 하느님 여호께서 그들을 내게 넘기시고 그들을 크게 혼란하게 하여 마침내 징멸하시고 그들의 왕들을 내 손에 넘기시리니 너는 그들의 이름을 찬하에서 제하여 버리라 너를 당할 자가 없이 내가 마침내 그들을 징멸하리라 너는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을 벌사르고 그것에 입힌 은이나 금을 탐내지 말라. 지어지 말라. 내가 그것으로말미암아 울물이 흘릴도 안니 있는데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정이 여기시는 것임이니라. 너는 가정한 것을 네 집에 들이지 말라. 너도 그것과 같이 진멸 당할까 하노라 너는 그것을 멸리하며 심히 미워하라. 그것은 진멸 당할 것임이니라. 팔장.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명사신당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내 하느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내게 명약기를 곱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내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줄이게 하심요. 너를도 알지 못하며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내게 먹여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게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한 것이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이 생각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렬지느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신대와 분천과 세미여르고 밀과 보리에서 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성류와 감란나무와 꿀의 조신지라 내가 먹을 것이 지 모자람이 없고 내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로 산에서는 동을 갤 것이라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심으로 말리며 그를 찬성하리라 내가 오늘 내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귀를 지키지 아니하고 내하나님 여호와의 여호를 잊어버리도록 잊어버리지 않도록 생각지어다 내가 먹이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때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느님 여호와를 잊어버릴 걸 염려하느라 여호와는 너를 애국당 종대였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강리하고 불변과 정갈이 있고 물이 있고 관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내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는 만날을 광야에서 내게 먹이셨느니 이는 다들다 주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대게 복을 주려 하시이었느니라 그러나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내하나님여요와를 기억하라 그가 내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으이라 이같이 하시면 내 조상들에게 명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르라 하심이니라. 내가 만일 내 하느님 요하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요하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느님 요하의 소리를 청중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